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퀭해요. 진짜로 못 잤어요. 어제 중간에 깨기도 했고, 네, 한참 못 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한뇌 교실의 담임 선생님, 한의사 강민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강한뇌.
자, 원장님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 어제 혹시 잠을 못 주무셨나요?
네, 오늘 제가 사실은 불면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저도 좀 잠을 못 자고 나와야 불면증의 어려움에 대해서 진짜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살신성인의 자세로 어제 잠을 좀 설쳤습니다. 일부러.
근데 원장님 얼굴은 잠을 설친 게 아니라 어디 아파 보여요.
아, <laughs> 그래. 불면증이 이렇게 무서워요. 잠을 잘 못 주무시면 안색이 그냥 어우, 병 걸린 사람처럼 이렇게 안 좋아집니다. 저 하루 만에 이렇게 됐죠, 지금.
잠을 못 자면 이거를 다 불면증이라고 이야기하나요?
일단 뭐 예를 들어서 하루에 네 시간밖에 못 자, 혹은 자다가 여러 번 깨는데 이게 불면증 아닌가 하시겠지만, 불면증이라는 질환의 이 진단 기준은 뭐냐면 낮에 활동할 때 힘드냐, 주간에 그냥 사회활동이나 직장생활, 학교생활을 하는데 악영향이 있느냐, 이걸 가지고 이제 질환으로 판단을 하고 치료가 필요한 상태로 보는 겁니다. 근데 내가, 내가 하루에 세네 시간밖에 못 잔다, 근데 컨디션은 너무 좋고 멀쩡하다, 그러면 뭐 이분은 이제 수면 시간이 좀 부족한 게 걱정은 되지만 불면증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불면증은 왜 생기는 건가요? 정확한 원인이 뭘까요?
원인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불면증은 뭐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 뭐 야간 근무하시는 분들, 혹은 밤샐 때 뭔가 공부나 아니면 작업이 잘 되는 분들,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수면 패턴이 뒤죽박죽이 되면서 잠 자는 그 리듬이 깨지고요. 우리 몸 안에 있는 생체 시계가 혼란스러워지면 누워도 잠에 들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또 스트레스가 많거나 불안하거나 걱정이 많은 그런 분들은 자려고 누웠을 때 자꾸 불안하고 걱정되는 생각을 하다 보면 또 잠이 깨는 경우들도 많죠. 혹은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여성분들 갱년기 때 불면증 같이 오시는 분들 많죠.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열감이 올라오기도 하고, 몸은 너무 피곤한데 정신은 말똥말똥해서 잠들기는 어렵기도 하고, 그럼 이렇게 뜬 눈으로 밤새서 다음날 완전히 초주검 되시고 이런 경우들도 많고요. 굉장히 원인은 다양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이 환자의 몸이 너무 힘들다, 이게 이제 공통점이겠죠.
자, 그러면 불면증을 예방을 하려면 조금 어떤 습관을 들여야지 빨리 예방을 할 수 있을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항상 일정한 시간에 잠을 자는 겁니다. 잠에 드는 시간이 비슷한 시간대여야 되고요. 그리고 밥 먹는 시간도 일정해야 돼요. 이런 이제 생체 시계가 깨지면 몸에 여러 가지 이상 반응이 나타나기 때문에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햇빛 많이 쐬시는 거 좋고요. 또 하체 관절을 많이 움직이는 게 수면을 도와주거든요. 잠이 오게끔. 그래서 많이 걷는 거, 이런 부분들도 좀 많이 지켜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떠한 타입의 불면증 환자를 가장 많이 보나요?
카페인에 많이 노출돼서 이미 수면 패턴이 뒤죽박죽된 직장인분들, 이 패턴이 일단 가장 많고요. 두 번째가 이제 갱년기 어머님들. 갱년기 어머님들은 보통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불안해지고 생각도 많아지시고, 그리고 만약에 손자를 봐줘야 된다 그러면 낮에 육체활동도 굉장히 많아서 피곤하기까지 하고요. 근데 이제 밤에 잠을 못 주무시니까 아주 그냥 피가 마르는 거죠. 이런 이제 어머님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고요. 참고로 이런 갱년기 어머님들은 잠만 못 주무시는 게 아니라 잠을 못 자면서 예전에 있었던 억울한 일들까지 또 생각이 나고 이것 때문에 마음앓이 하시고 우울증으로 발전돼서 우울증, 불면증이 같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갱년기 때 불면증이 좀, 조금 시작될 기미가 보이시는 분들은 빨리 치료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혹시 상추나 아니면 우유를 마시면 불면증에 정말 도움이 되나요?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그 음식들은 우리가 잠을 자자, 잠을 자야 된다 그러면 스위치를 꺼야 되니까 거기에 필요한 물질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필요한 물질들을 합성하는 재료들 중에 하나입니다. 상추 같은 경우는 이 멜라토닌의 전구체를 만드는데 필요한 물질인데 멜라토닌이 이 수면 각성에 관여를 하기 때문이죠.
상추 많이 먹으면 잠이 온단다.
상추에 락투카리움이란 성분이 그렇게 안 돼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상추가 수면제는 아니죠. 상추를 뭐 한 백 장 뜯어 먹어도 바로 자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예민하신 분들은 낮에 쌈밥 드시면 오후에 졸리다 이런 분들 계신데, 그런 분들은 원래 그냥 오후에 졸린 분들인 거고, 이 트립토판이나 이런 물질들이 풍부한 음식들을 챙겨 먹는 거는 도움이 되죠. 일정 부분 도움이 되는 건 저는 인정합니다. 어, 네. 한약재 중에서는 불면증에 쓰이는 약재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산조인이라고 이 맷 대추라는 대추 품종의 하나의 씨앗이에요. 근데 얘는 굉장히 이 불안과 불면을 치료하는 효능이 굉장히 강력해서 이 산조인이 들어간 처방을 가지고 논문만 수백 편이 나와 있고 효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조인탕을 한국, 중국, 일본에서는 불면증의 일 차 치료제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기존의 수면제나 수면 유도제 혹은 신경안정제와 산조인탕을 같이 복용시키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산조인 같은 경우는 비교적 스펙트럼이 넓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복용을 하셔도 도움을 많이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대추 계열은 다 이런 데 도움이 되니까 집에서는 대추차를 드셔보시는 것도 좋고요. 또 산조인이 들어간 처방 같은 것들은 이제 한의사의 진단하에 안전하게 복용해 보시는 것도 권장할 만합니다.
불면증에 딱 치료를 받아야 되겠다라는 그 타이밍은 언제일까요?
딱 이 느낌이에요. 주말이 지나고 주말 동안 잘 쉬었는데 평일에 이제 내가 일해야 될 때 잠을 잘 못 잔 것 때문에 직장에서 집중을 못하거나 졸고 있거나 몸이 너무 힘들다 라고 느껴지시면 이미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내가 일주일에 하루 이상 잠을 잘 못 자는 것 때문에 불편을 겪는다 하시면 그때 빨리 치료를 받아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이 잠의 질은 삶의 질과 바로 연결된다라고들 하죠. 그만큼 잠자리 그리고 양질의 숙면이 주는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라는 건데요. 조금이라도 불편하시면 상담 받아보시고 충분한 도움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불면증으로 좀 힘드신 분들은 저 강한뇌에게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한뇌 교실의 강민구 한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한뇌.